서킷 브레이커에서 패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 진영 박성균 선수입니다. 스타즈리그 우승자 출신 박성균 선수 패자전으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에 마지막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최영현 선수입니다. 후회 없는 경기를 펼쳐야죠.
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승자 출신의 테란이라고 할지라도 그 상대방의 커리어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본인이 어떻게 테란을 잡아왔는가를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번 테란 이기면은 다음도 테란이거든요. 예, 테란전에서 뭔가 능력을 보여주면서 위에 예, 올라가는 아마추어 최초로 어, 이제 올라가는 이런 그 결과를 낳기를 바랍니다.
네.
예, 뭐 아, 약간은 평범한 맵에서 경기를 치르는 것이 좀 더 낫겠죠. 최영현 선수의 그 입장에서는 서킷 브레이커 같은 맵 같은 경우에도 많이 사용한 맵인 만큼 자, 준비 아, 확실히 해왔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준프로나 아마추어 출신들이 에이에스엘에 도전을 해서 예선을 뚫은 것도 굉장히 좋은 기록이긴 합니다만은 그 이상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계속해서 에이에스엘에 도전을 할 준프로라든가 혹은 아마추어 출신들의 선수들이 어, 이 최영현 선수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힘을 얻고 뭐 이럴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선수들의 도전이 끊이지 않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아, 최영, 최영현 선수의 어떤 그 선전도 기원하는 아, 요소도 있고요. 그리고 박성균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왕들이 속속 복귀를 한 이런 그 이번 에이에스엘 십육 강이에요. 이 에이에스엘 십육 강에서 우승 경력이 있는 박성균 선수가 참여하지를 못한다면은 그것 자체로도 본인에게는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일일 거거든요.
그렇죠.
네, 남들은 파티를 벌이고 있고 남들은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혼자 집에서 소외받아서 어, 집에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 자체는 굉장히 씁쓸할 겁니다.
네.
그만큼 이번 그 시즌에 아, 좀 바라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아주 최고의 그런 선수들이 예, 이제 복귀를 하게 되고 이제 다들 참여를 하는 그런 가운데 우승을 한다. 이건 정말 꿀맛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사실 우승하기도 좀 매우 어렵긴 해요. 예, 이제 택뱅릭산 선수들이 전부 다 이제 복귀를 하면서 리그의 수준이 정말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네. 네, 게이머들은 프로게이머가 되고 그다음에 어, 우승 커리어가 있는 선수들은 경쟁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바로 예, 그런 것들이 주변 환경에 따라서 더 불타오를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엄청나죠.
본인을 더 불태울 수 있는 자리가 십육 강에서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은 박성균 선수와 같이 커리어가 있는 선수들, 선수 입장에서는 포기하지 않고 싶은 자리죠. 이후에 우승을 하든 안 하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본인이 자신을 불태울 수 있고 본인의 경쟁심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는 자리가 있다면은 동참을 해야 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앞에 있는 어떤 그 선수들은 무조건 이기고 일단은 십육 강까지 올라가자, 이런 생각을 머릿속에 하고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우승은 그 다음 문제입니다.
네.
다른 선수들의 잔치가 아니라 나의 잔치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죠.
최영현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경기에서 보여주면 돼요. 사실상 이 많은 분들 지켜보고 있는 이 환경에서 경기를 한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죠.
네.
그렇죠.
하지만 그걸 극복해야지만 스타가 되는 겁니다.
예, 뭐 온라인상이라던가 뭐 ladder에서의 그런 승리, 뭐 그것도 기쁘긴 합니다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박성균을 잡아낸다라는 것
네.
아. 네.
자체로도 예, 최영현 선수에게는 오늘 큰 건 예, 하나 지금 해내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한 단계씩 발전하는 거예요.
며칠 밤을 지새우면서 했었던 ladder 경기도 그리고 본인이 혼자 연습했었던 그, 아, 연습 경기도 모두 다 이 무대 위에서의 일 승을 위한 것들 아니었겠습니까?
네.
일단은 뭐 아마추어 입장에서 준프로 선수들 입장에서 프로들을, 프로 출신 선수들을 상대로 단 일 승만 일단 거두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프로 출신 선수들도 최영현 선수를 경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최영현 선수는 플레이하는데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단 일 승을 해내질 못하고 있기 때문에 경계를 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프로들이 아마추어나 준프로를 상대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쉽게 쉽게 이겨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일 승이 필요합니다. 최영현 선수에게는.
그렇죠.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실력을 좀 끌어올린 이후에 자, 그렇게 되면 인정받게 되면 연습 상대들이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어, 근데 이 빌드 선택이 빠른 확장이 아닌 예전에나 사용했던 선로보 빌드를 선택을 했거든요.
네.
자, 선로보 빌드를 선택했다면 이게 리버를 쓰지, 리버를 써서 엄청난 피해를 주지 못한다면은 앞마당 빨리 가져간 것에 비해서는 아, 자체적인 그런 손해를 또 봤기 때문에 아, 이게 손이 좀 많이 갈 텐데요.
아, 에스씨브이가 돌아갔어요.
네.
결국은 따라가다가 에스씨브이가 돌아갔고 앞마당이 없다라는 사실은 알고 있고 보여주지 않고 싶어 하는구나 것까지 하는 것까지 지금은 박성균 선수가 느꼈습니다.
예. 예, 요새 뭐 아무리 늦게 확장을 한다 하더라도 삼드라 이후에는 아, 넥서스를 짓는 것이 보통인지라 뭔가 이상할 겁니다.
우와!
어우! 자, 입구 쪽에서 지금 정리가 됐고.
네. 앞마당에 대놓고 command center를 짓는지 안, 안 짓는지 그리고 입구까지 올라가서 command를 봤다면 조금 더 마음이 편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일단은 앞마당 쪽에 있는 예, 건물은 못 봤지만 어, 상대가 앞마당에 대놓고 command center를 짓는다라는 사실은 아니다라는 것은 알고 있어요.
네.
예.
예, 이게 속업 셔틀까지 쓸 것인지 그냥 셔틀을 쓰면서 앞마당을 할 것인지의 판단이 예, 좀 나뉠 것 같은데 일단은 테란이 앞마당 원팩 앞마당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리버 드랍이 실패하면은 그 뒤가 되게 힘들 수밖에 없죠.
네.
예, 그러니까 일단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필요하죠. 그리고 되게 안정적으로 뭐 barrack 더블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안정적인 확장을 한 이후에 아, 느낌이 이상하다 싶어서 바로 엠베를 올리는 것은 아주 좋은 판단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상대가 앞마당 쪽에 멀티를 할 의향이 없어 보이고 입구 쪽에 probe와 dragoon까지 배치가 돼서 아예 이제 본인에게 정보를 주지 않는 이런 요소들을 봤을 때 분명히 이거는 전략적인 카드다. 드랍류의 공격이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아, 아직도 없네. 다크 아니면 리버 무조건 온다!
예, 네.
라는 생각하겠죠?
네.
굉장히 수비적으로 플레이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dragoon이 여러 개가 배치가 되어 있었는데 에스씨브이가 다리를 건너서 저기까지 확인을 시켜줬다라는 것은 최영현 선수의 전략적인 미스예요.
네.
리버 테크까지 올라간 상황이고, 자, 여기는 터렛 공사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박성균 선수. 눈치 빠른 선수거든요.
Dragoon도 꽤 많이 뽑은 상태에서 아주 늦게 확장을 가져간 거라서 이건 엄청난 대박이 필요한데요.
네.
네.
앞마당을 한동안 못 돌리게 하거나 본진 안쪽에서 에스씨브이를 한 부대, 부대 이상 잡아내거나 하지 않으면 곤란한데 지금 상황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뭔가 대박을 치는 것보다 상대방의 어떤 수비 라인이 너무나도 견고하다라는 생각밖에는 안 들거든요. 예, 이런 상황에서 뚫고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터렛이 지어지고 있고 곳곳에 마인이 박혀 있습니다.
네. 네.
거기다가 지금 탱크까지 배치해놓고 있는 박성균 선수예요.
일단 수비에 터렛의 자원을 쓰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셔틀의 존재로 상대가 못 나오게 만들면서 트리플까지는 이어가야 돼요. 앞마당이 완성되자마자 바로 트리플까지 이어가야 아, 자원적으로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겁니다.
음. 네.
물론 불안한 요소들은 있기는 합니다만 그거 아니면 자원에서 밀릴 것 같거든요.
여기서 리버 좀 이용해 셔틀 리버
마린.
아,
좀 많이 얻어맞았어요.
아, 안 돼요. 예, 체력이 많이 빠졌습니다.
예. 게다가 또 맷집 역할을 해줄 만한 뭐 zealot이 있는 것도 아니었었고 음. 지금 리버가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예, 체력만 다 깎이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네. 자, 안정적인 방어로 자, 경기 이어나가고 있는 박성균 선수고요.
네.
리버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예. 자, 옵저버 찔러 넣어서 상대가 어떤 테크를 밟고 있는지도 지금은 알았습니다.
오우. 아, 막타 들어갔어요.
예, 조금 긴장한 것 같은데요.
네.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셔틀 유지해가면서 리버 잃지 않, 않은 상태에서 앞마당 완성되자마자 트리플 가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예, 그렇다면은 저 그 자원을 바탕으로 힘을 쓸 수 있을 때까지 어떻게 시간을 끄느냐가 이제 최영현 선수에게는 관건이 될 수 있겠고, 다행히도 상대방이 빠르게 치고 나오는 전략보다는 트리플을 선택을 했고 자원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공격에 대한 위협은 좀 줄었습니다.
네. 자, 견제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빈틈없는 모습 박성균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요.
네.
예. 아, 피해를 입히면서 시작을 해야 되는 아, 전략 선택이었었는데 오히려 피해를 자체적으로 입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자원 차이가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 리버는 살려놔야 돼요. 그리고 상대가 탱크가 어느 정도 모였을 때는 예, 그냥 트리플 먹으면서도 바깥쪽으로 나와서 싸움을 걸 수도 있는 거라서.
병력 갖추고 좀 나오기 시작하죠, 박성균.
네, 이거는 트리플을 먹기 위해서 일단은 공간 확보하는 겁니다.
네. 나와서 좀 병력 몰아내고 위쪽 길목을 확보합니다. Dragoon 전진 배치하고 있는 최영현 선수예요. 위로 올려보내고 있고 다리 쪽 근처에 시즈 모드 탱크가 지금 기다리고 있죠.
네. 네.
예, 병력이 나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 노려서 한번 슬쩍 예, 찔러 보겠다라는 생각인데 뭐 zealot이 있다거나 아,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자, 쉽게 피해를 입기가 힘들죠.
예. 오.
네. 미네랄 오른쪽 끝에서 내려가지고 그냥 에스씨브이 때리면 되죠. 그렇죠, 여기.
어우.
아이고. 아이고.
아!
자, 저 안정적으로 지금 방어타세를 갖춰놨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함부로 내릴 수가 없어요.
예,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상대방이 좀 아, 손이 바쁘게 만들어줘야 되는 건데 오히려 자신의 손, 손가락만 바빠지게 되고 자신의 그 해야 할 일을 아, 놓치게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어떤 식으로 이득을 봤어야 되는 건데 아무 이득이 없습니다.
트리플까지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게 된 박성균 선수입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프로토스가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여섯 시를 먹으면서 가스멀티 하나 확보를 더 해서 어, 경기 운영을 하는 건데, 이 박성균 선수는 이제 팩토리 확보가 되면은 공일업 때부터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박성균 선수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열두 시를 프로토스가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먹거나 이런 그 여러 가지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박성균 선수가 주도권을 잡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안정적으로 수비하고 있고 자원 확보하면서 팩토리 늘리고 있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경기를 잡으려면 무조건 자원 하나를 더 먹어야 되는 프로토스의 입장인데, 자, 이게 자원도 아, 처음부터 많이 먹고 시작한 게 아니라서 pylon마저도 앞마당 쪽 그리고 이쪽, 예, 그 vulture에 대한 그 수비가 완벽히 안 되어 있어요.
오. 네. 어. 네.
네.
벌써 좀 비집고 들어와서 쏟은 피해를 좀 입힌 상황이고요.
네.
육 팩 늘어나고 있습니다. 칠 팩까지.
그렇습니다.
아머리 돌아가고 있는 박성균 선수예요. 더욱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네.
빈틈이 없어요.
아둔까지 올라가고 나서 Stargate가 지금 안 보이죠? 예.
음.
예, 테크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발업 zealot과 셔틀 뭐 이런 걸로 한번 교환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상대가 여-, 열두 시를 먹기 위해서 옮-, 옮겨가는 타이밍에.
네.
네.
곳곳에 좀 마인이 매설돼 있고 제 큰 틈을 노리고 들어가서 견제를 해보려고 했는데 전부 다 실패했습니다. 최영현.
그렇습니다.
예,
기본 병력으로 한번 열두 시, 그러니까 열, 요 타이밍을 노리는 거거든요. 발업을 조금 더 빨리 해가지고, 예, 이 타이밍에 뭔가 탱크를 다수 잡아내면서 본인이 여섯 시를 먹게 된다면은 그 타이밍에 Stargate 올리면서 Arbiter를 뽑아도 된다라는 판단입니다. 판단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데 문제는 공격이죠.
음.
예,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압도적인 승리가 나와야 될 텐데요.
네.
다리 쪽으로 좀 들어갑니까? 질러, 질러 넣고.
마인 제거 다 했고, 여기, 여기.
자, 이거 어떻게든 빈틈을 만들어내야죠.
리버 내려야죠. 리버 내려야죠. 다리 건너자마자 리버 내려야죠.
네. 자, 안정적으로 이제 마인이 없는 곳으로
네.
예.
병력이 좀 내려오기 전에 상당한 허리를 끌어야 됩니다.
오, 탱크 없는 쪽을 지금 빈틈을 잘 찾았거든요.
예, 왼쪽으로.
네. 자, 왼쪽에 골리앗과 vulture 쪽으로 리버 하나 좀 내리고 scarab 발사.
네. 네. 이거 열두 시로 옮겨가는 타이밍에 탱크가 열두 시로 수비 병력이 우르르 몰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요거를 지금, 예.
어! 리버 터졌어요.
자, 네.
이게 심각한 피해를, 그러니까 치유할 수 없는 피해를 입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아, 언덕에 있는 소수의 탱크만으로도 몰아내버렸어요.
네.
네.
한 번 더 갈 거면은 지금은 열두 시 허리 라인을 찌르면서, 그렇죠. 요거로 직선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직선으로 올라가서 탱크가 다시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이동할 거 아니에요. 시즈 모드를 풀고 이동을 할 겁니다.
음.
예, 그러면은 그거를 다시 zealot으로 잡아먹기 위해서 지금 Stargate 이제 올렸거든요.
탱크 한 번만 솎아내면 여섯 시도 먹을 수 있습니다.
네.
그건 최영현 선수의 상황이고요. 박성균 선수는 요거 한 번만 맞게 되면은 열두 시가 돌아가면서 그다음부터 vulture가 어 이제 견제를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예. 아, 이게 열두 시, 그러니까 열두 시를 무조건 파괴를 하면서 추가 확장을 노려야 되는 건데 방금 공격이 아, 실패로 돌아가면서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이 아비터를 빨리 올린 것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초반 그 자원 압박 때문에.
네. 네.
자, 힘든 경기가 아, 이어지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섯 시를 먹기 위해서 병력을 그냥 모으는 판단을 한 것 같은데요. 여섯 시를 먹을 거면은 지금 nexus 바로 짓고 Arbiter Tribunal 올려야 되는데요.
네. 여섯 시 nexus 가져가고 있습니다. 박성균 선수 열두 시 쪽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는 상황을 좀 맞이했습니다.
네. 네, 더 이상 유닛을 쓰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상대가 멀티를 본인과 똑같은 타이밍에 먹었고 factory 숫자가 아, 휙휙 늘어나 있는 상황에서 유닛 한 번 제대로 박았다가는 한 번의 역러시에 그냥 끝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 것 같거든요.
네. 지금 mechanic 공일업이 좀 완료가 됐고 병력이 점차 좀 갖춰지고 있는 박성균 선수예요.
네. 네, zealot dragoon밖에는 없는 그 최영현 선수입니다.
네. factory도 좀 다수 늘어났고 열두 시 확장기지도 좀 안정적으로 좀 돌아가고 있습니다. armory
아,
예.
계속 돌려주죠. two armory.
네.
그러니까 이제 아무 부담이 없을 거예요. 뭐
네.
예.
이것저것 이런 저런 그 견제나 공격에 의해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고 먹을 만큼 먹고 나오는 테란이라 아비터도 없고요.
그렇죠.
저 센터 쪽으로 치고 나는 박성균 선수예요.
네, Arbiter Tribunal은 지었었나요? 예, 지금 이제 짓고 있네요. Arbiter를 누르는 타이밍 자체가 아주 늦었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잘 싸워서 탱크 숫자 많이 줄이지 않으면은, 아, 셔틀 터졌죠, 지금
네.
예.
가다가.
전면에 지금 vulture가 좀 많거든요. zealot이 녹아요.
네.
압도적인 힘싸움 끝에 승리밖에 답이 없어져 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네, 한 타이밍 뒤쪽으로 물릴 수밖에 없는 최영현 선수입니다. zealot이 녹았어요.
예, zealot이 녹았고 vulture 숫자 유지가 되고 있는 가운데 탱크를 많이 줄이질 못했습니다. 그러면 쭉쭉 내려가면서 테란의, 테란이 프로토스의 여섯 시 언덕 쪽을 잡았을 때 이 업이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녹았어요.
자, 이번에 그 공격 타이밍에 지금 최영현 선수 병력이 지금 반파 이상 됐어요.
네. 그렇죠. Arbiter가 나올 때까지 시간을 어떻게든 벌어야 되는데요.
네. 자, vulture와 탱크가 좀 내려오면서 영역을 더욱더 확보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네.
아래쪽 좀 밀린 상황입니다. 허리 끊기 위해 좀 들어가고 있어요, 박성균.
네.
아, 힘이 빠지겠네요. 이게 자원을 이용해서 혹은 마법의 힘을 통해서 테란을 꺾어내야 되는 건데 자원과 그런 마법, 아, 두 가지 모두 준비가 안 된 그런 상황에서 이 mechanic 병력들 막기가 힘들죠. 지지.
체제!
체제.